십칠 장. 육 일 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으로 올라가시어 그들 앞에서 변형되시니 그분의 얼굴은 해와 같이 빛나고 옷은 빛과 같이 희어졌다. 보아라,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말하고 있는 것이 그들에게 보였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씀드렸다. 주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에다 장막 셋을 짓겠습니다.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짓겠습니다. 그가 아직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보아라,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음성이 들려왔다. 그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를 기쁘게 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제자들이 듣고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매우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 다가오셔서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일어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라고 하시자 제자들이 눈을 들어보니 오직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당부하셨다. 사람의 아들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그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십시오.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쭈었다. 그러면 왜 율법학자들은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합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참으로 엘리야가 와서 모든 것을 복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엘리야가 이미 왔으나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들 마음대로 대하였습니다. 사람의 아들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을 것입니다. 그때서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침례자 요한에 관해 말씀하셨다는 것을 깨달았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무리에게로 오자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말씀드렸다. 주님, 내 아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그는 간질병으로 매우 고통을 받고 있는데 자주 불 속에도 넘어지고 물속에도 빠집니다. 내가 그를 주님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이들은 고칠 수 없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고 비뚤어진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여러분과 함께 있어야 하겠습니까? 언제까지 내가 여러분에 대하여 참아야 하겠습니까? 그 아이를 여기 나에게로 데려오십시오. 라고 하시고 그 귀신을 꾸짖으시니 귀신이 아이에게서 나가고 그때부터 아이가 나았다. 그때 제자들이 따로 예수님께 나와서 우리는 왜 그 귀신을 쫓아낼 수 없었습니까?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여러분의 믿음이 작기 때문입니다. 내가 진실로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어도 여러분이 이 산을 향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가거라 라고 하면 옮겨갈 것이니 여러분에게 불가능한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종류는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나가지 않습니다. 그들이 갈릴리에 함께 모여 있을 때 예수님께서 사람의 아들이 머지않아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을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날 것입니다. 라고 하시자 제자들은 심히 근심하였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왔을 때 성전세를 거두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그대의 선생님은 성전세를 내지 않습니까? 라고 하니 베드로가 내십니다. 라고 하였다. 그가 집에 들어가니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셨다. 시몬이여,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땅의 왕들이 누구에게서 관세나 인두세를 받습니까? 자기 아들들에게서입니까? 남들에게서입니까?
베드로가 남들에게서입니다 라고 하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면 아들들은 면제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을 실족하게 해서는 안 되니 그대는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올라오는 물고기를 잡으십시오. 그리고 그 입을 벌리면 은화 한 잎이 있을 것이니 그것을 가져다가 나와 그대를 위하여 그들에게 주십시오. 오늘 큐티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삼 절부터 십칠 장 팔 절까지의 기록은 주님께서 배척당하실 때부터 왕국의 출현 안으로 들어가실 때까지 사람들이 하늘의 왕을 따르는 길을 묘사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그분과 함께 유대인들에게서 배척당했을 뿐 아니라 이방 정치로부터도 박해를 받고 심지어 순교를 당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들은 주님과 함께 외딴 곳에서 배고픈 상황에 있었지만 주님은 그들을 풍성하게 돌보셨습니다. 그들이 폭풍이 있는 바다에서 거슬러 부는 바람을 만났을 때 주님은 바다 위를 걸어오시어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고 또 그들을 데리고 건너가셨습니다. 그때 많은 병든 사람이 그분을 만지고 병이 나았지만 하나님께서 위선적으로 경배하는 사람들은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그들의 전통을 범했기 때문에 주님께 와서 따져 물었습니다. 그런 다음 주님의 제자들은 그분을 따라 이방 지역으로 갔으며 그곳에서 귀신 들린 이방인들이 낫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제자들은 갈릴리 바닷가를 따라 주님을 쫓아서 산 위로 올라갔는데 그곳에서 각종 병든 사람이 낫게 되었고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과 무리는 메마른 광야에서 다시 한번 그들이 필요한 것을 풍성하게 공급받았습니다. 그 후에 당시의 근본주의자들과 현대주의자들이 주님을 시험하러 왔고 주님은 그분께서 죽으셔서 그들에게 유일한 표적이 되실 것을 지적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주님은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근본주의자들과 현대주의자들의 누룩을 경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 후에 주님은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을 이방 땅 가까운 곳, 곧 거룩한 땅 경계로 데려가셨는데 이것은 주님과 교회에 관한 계시와 그들의 왕국 안으로 이끄는 길인 십자가에 관한 계시를 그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그들을 왕국의 출현 안에 있는 영광 안으로 이끄셨습니다. 아멘.